안녕하십니까. 폰단타 인사드립니다. 오늘은 2023년 6월 19일 월요일, 지금 현재 시간은 6시가 넘었고요. 오늘의 주식 영상을 또 찍어 볼까 싶어서 이렇게 또 휴대폰을 켜게 되었습니다. 이제 다가오는 9월이면 제가 주식한 지도 3년째가 되어 가네요. 3년이 꽉 찬 3년이 되네요. 최근 들어 제 채널에 새로이 구독을 하신 분들이 좀 계신 듯 합니다. 제 소개를 잠깐 하고 갈까 합니다. 제가 주식을 처음 하게 된 이유는 제가 처한 형편이 그렇게 부유하지도 않고 좀 어떤 힘든 생활, 힘든 생활이라기보다는 그냥 평범한 어떤 생활. 저는 예전에는 돈보다도 내 몸 하나 건강하면은 최고다 이런 마음으로 어떤 그런 마인드를 가지고 있었는데요. 그런데 이게 현실적으로 살아보니까 그렇지도 않더라고요. 제가 식구가 아들 둘이 있어서 이렇게 4인 가족이 먹고 사는데 제 혼자 벌어서는 4인 가족이 어떤 사회생활을 하기 힘들 정도로 어떤 힘든 생활의 연속인 듯 그렇게 어떤 삶을 살지 않았나 이렇게 생각됩니다. 그렇게 하다 보니까 애들이 점점 크고 이렇게 돈 쓸 어떤 돈이 나갈 어떤 그런 지출 항목들이 조금씩 늘어나고 커지다 보니까 제 혼자 벌어서는 4인 가족이 도저히 먹고 살기가 힘들어 최근에는 저의 와이프도 같이 일을 이렇게 나가고 이렇게 힘든 나날을 보내고 있는 듯 합니다. 그렇게 해서 제가 어떤 뭐 건강도 중요하지만 우리가 삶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돈은 뗄래야 뗄 수 없는, 돈이 없으면은 안 되는, 돈은 무조건 필요하다. 이런 어떤 그 절실함을 많이 느꼈습니다. 돈 없이는 아무래도 세상을 살아가기 힘들구나 하고서 어떤 그죠. 힘들게 사시는 분들은 다 느끼시리라 봅니다. 생활이 어떻게 보면은 찌질하다고 해야 하나요? 찌질하다고. 먹고 싶은 것도 맘대로 다 못 먹고, 하고 싶은 것도 못하고, 어떤 주위 사람들을 만나려고 해도 내 수중에 돈이 없으니까 만나기도 어렵고 피하게 되고, 어떤 그런 찌질한 생활들의 어떤 연속이 아닌가 이렇게 보여집니다. 그렇게 해서 저는 어떻게 하면 돈을 벌 수 있을까란 어떤 고민에 고민을 거듭한 끝에 주식이란 것을 알게 되어 어떤 주식판에 뛰어들었는데요. 제가 주식을 모를 때는 어떤 직장인이니까 어떤 육체 노동을 하는 어떤 야간 근무를 쓰고 이렇게 하다 보니까 직장을 다니면서 어떤 쉬는 날에는 어떤 막노동을, 인력사무소를 통해 막노동을 나가서 돈을 조금이나 더 벌어볼까 하고 그런 생각도 많이 가졌었는데요. 어떻게 하면 돈을 좀 제 월급보다도 또 우회로 또 더 벌어볼까 싶어서 고민을 하다가 어떤 그런 생각도 많이 가졌는데요. 그런 게 막상 또 닥치니까 쉽지는 않더라고요. 이렇게 힘든 직장 생활에 스트레스도 받고 어떤 정신적, 육체적으로 힘들다 보니까 쉬는 날은 쉬어야지 또 다음날 일을 할 수 있는 거지, 쉬는 날은 피곤해서 어떤 그런 막노동을 또 나가서 그렇게 하기란 결코 쉽지가 않았습니다. 그래서 이런저런 고민을 하다가 주식시장에 뛰어들게 되었는데요. 제가 주식을 50이 넘어서 시작을 하다 보니까 나이도 있고 이래서 저는 주식의 무서움들을 일단 유튜브로 주식의 어떤 큰 돈을 잃고서 괴로워하고 힘들어하는 분들을 분들의 영상들을 저는 처음에 많이 보았습니다. 그리고 제가 또 힘들 때도 그분들의 영상을 또 찾아가지고 주식 손실 뭐 이런 식으로 검색을 해서 주식으로 힘들어하고 또 많은 빚을 지고 그렇게 또 빚을 갚기 위해 노력하는 그런 영상들을 저는 가끔 찾아보곤 합니다. 그러면서 그분들의 영상을 보면서 어떤 제 주식에 나아갈 길을 확고히 어떤 다지는 계기도 만들고요. 그렇게 이제 주식을 하는 마인드를 어떤 키워나가고 이렇게 주식시장에 어떤 전쟁터 같은 주식시장에 주식을 매매를 지금 하고 있답니다. 그러다 보니까 저는 저의 어떤 주식의 매매 스타일은 어떤 큰 거 한 방을 노리는 어떤 젊은 사람들의 어떤 큰 수익 그런 거보다는 일단은 무조건 잃지 않아야 된다. 저는 그죠? 잃지 않아야 된다. 잃지 않는 매매에 집중을 했습니다. 절대 저는 잃지 않아야 됩니다. 이러면 안 됩니다. 그렇게 해서 지금도 힘든데 여기서 더 돈을 또 주식으로 잃고 하면은 진짜 젊은 사람들은 깡통을 차도 일어날 수가 있지만은 저 같은 나이 든 사람 없는 사람이 깡통을 찬다면은 정말 어떤 일어서기가 힘든 거잖아, 그죠? 그래서 물에 빠진 사람이 지푸라기라도 잡는 심정으로 저는 절대 잃지 이러면 안 된다, 이런 마인드로 주식을 접했고요. 그러다 보니까 잃지 않는 매매에 집중하다 보니까 매매 자체가 어떤 안전한 매매를 추구하는 어떤 그런 식의 매매를 저는 지향을 하고 실지도 이제는 거의 그렇게 매매가 자리를 잡은 듯 합니다. 여러분들이 저를 계속 지켜보셔서 아시겠지만 그러다 보니까 저는 어떤 매매 종목도 어떤 핫한 종목이라든가 그날의 어떤 주도주, 주도 섹터 이런 거래량이 많은 변동성이 큰 어떤 그저 리스크가 어떤 걸린 그런 매매를 하는 것이 아니라 바닥에 어떤 거래량도 없는 그런 종목들을 찾아가면서 어떤 매매를 저는 그렇게 하고 있죠. 그렇게 예를 들어서 뭐 떨어질 대로 떨어진 어떤 종목들, 그죠? 그런 종목들을 찾아서 그렇게 하다 보니까 어떤 어떻게 보면 그런 매매들은 어떤 큰 변동성이 크게 나타나지 않다 보니까 폭락이라든가 이런 걸 뭐 당하지 않고 이렇게 하다 보니까 거의 안전한 매매 쪽으로 제가 잃지 않는 그런 쪽으로 어떤 수익이 생기고 또 그러한 조금의 수익이 점점 쌓이면서 큰 수익으로 변해 나아가고 그렇게 저는 성장하는 매매를 지향을 하고 있는데요. 근데 실제 제가 이렇게 매매를 지금까지 해보니까 이게 결코 나쁘지 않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지금까지 해보니까 주식의 어떤 이런 매매가 어떤 바른 매매, 올바른 매매가 아닌가 저는 생각이 듭니다. 단순히 어떤 제 생각입니다. 저는 제 채널을 통해서 어떤 여러분들에게 주식을 이렇게 이렇게 하세요. 이렇게 하면 안 됩니다. 이렇게 하셔야 됩니다. 어떤 강의성 어떤 채널이 아닌 저는 제가 매매하는 어떤 방법들을 보여드리고 어떤 수익이 나는 과정들을 보여드리고 이렇게 함으로써 그렇게 어떤 매매 어떤 동향을 공유해 드리면서 같이 공유하면서 어떤 여러분들의 어떤 댓글로서 저에게 지적을 해 줄 수도 있는 거고, 이렇게 하면은 같이 어떤 처음부터 저는 같이 성장하는 채널, 함께 어떤 수익을 쌓아가면서 같이 어떤 커가는 채널, 그죠? 주식 매매로 큰 수익을 점점 점점 쌓아가면서 우리가 함께 성장하는 채널, 그것이 어떤 제가 주식 채널, 주식 영상의 방향이라고 처음부터 저는 그렇게 말씀을 드렸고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뭐 이렇게 이렇게 하세요 어떤 그런 강의보다는 제가 하는 매매를 그냥 저는 오늘 이렇게 했습니다, 저렇게 했습니다 하고 보여드리는 거죠. 그 안에서 어떤 주식의 어떤 방향성을 여러분들이 어떤 잡을 수 있으면은 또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된다면은 제 영상을 보시고 어떤 도움을 받으시고요. 저도 어떤 여러분들의 댓글을 통해서 저도 여러분들에게 배울 수 있는 게 있으면 그렇게 좀 배우고, 또 어떤 질문이 또 저에게 또 나온다면은 또 제가 거기에 대한 답변들은 그렇게 바로바로 또 드리도록 어떤 서로가 어떤 주식을 공부하는 방향으로 해서 어떤 저는 채널을 그렇게 운영을 해 나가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도.
그렇게 해서요, 저는 무조건 잃지 않는 안전한 매매, 이것이 제가 추구하는 매매고 앞으로도 어떤 지향하는 매매고 계속 이렇게 저는 해 나갈 것입니다. 그렇게 나아가다 보면은 수익도 쌓일 것이고 수익금도 그죠? 점점 늘어나가고 점점 우상향하면서 저희 계좌도 점점 배불러지지 않겠나, 저는 거기에 대한 확신을 하고 있답니다. 그렇게 해서 일단 제 소개는 이렇게 하고요. 또 다음 시간에 또 기회 되면은 하기로 하고요. 이제 나이도 있으니까 정말 어떤 노후, 그죠? 노후도 우리가 준비를 하고 이래야 하는데, 정말 이거 어떤 돈 벌기가 어떤 일을 하거나 해서 돈 벌기가 정말 쉬운 건 아닌 듯 합니다. 아주 어렵습니다. 그런데 제가 주식을 해보니까 주식으로 돈 버는 거는 의외로 좀 쉬운 것 같아요. 제가 해보니까. 그래서 저는 제 주위 사람들에게나 어떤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에게는 적극적으로 어떤 그죠? 주식에 뛰어들고 주식을 하시라고 저는 권해드리고 싶습니다. 그 대신 주의할 게 제가 말했듯이 이거죠. 이거 우리 일반 직장인들이라든가 일반 어떤 그죠? 우리가 일반적으로 어떤 주식을 하시는 분들에 한해서는 이렇게 잃지 않고 안전한 매매를 하시는 게 좋지 않겠나 저는 생각을 해 봅니다. 그렇게 해서 제 얘기는 잠시 여기까지 하고요. 오늘 제가 먼저 이제 저는 잃지 않는 안전한 매매를 그래 지향하고 그렇게 하고 있다고 뭐 말로만 떠드는 게 아니고 또 그걸 또 우리가 인증하고 또 보여드리고 인증해야지 그게 또 어떤 저의 말 어떤 그죠? 제가 한 말도 어떤 신용을 그죠? 어떤 신용 받을 수 있는 거고 인정받을 수 있는 거겠죠. 오늘은 2023년 6월 19일 오늘 82만원 정도 오늘은 수익을 올렸답니다. 먼저 이거 수익 내역을 그러면 한번 살펴볼게요. 6월 1일부터 그러면은 한번 이번 달에 한번 그죠? 6월 1일부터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현재까지 6월달은 한 450 정도 지금 수익을 올렸고요. 제가 말했죠. 이 수익이라 하는 거는 제가 말했지 않습니까? 저번에 며칠 전에 영상 말했죠. 주식이란 거는 어떤 이런 파동을 그리면서 이렇게 움직입니다. 이게 주가란 것은. 이게 내려갈 때는 지수가 내려가고 내 모든 종목이 하락할 때는 수익을 얻을 수가 없습니다. 그렇지만 어떤 상승 흐름을 탔다, 기회를 잡았다 할 때는 이런 어떤 수익, 어떤 상승 흐름을 탈 때는 어떤 이런 기회는 우리가 놓치지 말고 적극, 그죠? 그 기회를 잡아서 수익을 올리는 것이 바람직한 매매겠죠. 그렇게 해서 저는 이번 달에는 보시는 바와 같이 이렇게, 그죠? 요때는 내가 지금 유튜브 방송 보면서 뻘짓하다가 지금 이렇게 됐다 그랬죠. 원래는 이 수익, 이것도 한 20만원 정도 수익 잡혀야 되는 건데, 이렇게 장난쳤는 거고, 이것만 없으면은 거의 뭐 그냥 전승이죠. 전승. 한 번도 안 지잖아. 그죠? 이렇게 저는 잃지 않는 안전한 매매를 하는데, 우리가 어떤 수익의, 그죠? 파동의 어떤 방향을 탄다면은 수익금은 자동 커지게 되는 것입니다. 제가 며칠 전만 해도, 그죠? 이렇게 보시면은 뭐 며칠 전만 해도 한 190만원 6월달에 이랬는데, 지금 현재 뭐 오늘까지 합하면은 190만 원이다 450만 순식간에, 그죠? 큰 금액으로 늘어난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기회가 오면 이렇게 잡을 수 있는 140만원, 30만원, 80만원 이렇게 잡을 수 있는 어떤 그런 어떤 매매를 하는 것이 바람직한 매매라고 할 수 있겠죠. 오늘 19일 수익은 오늘의 어떤 수익 종목을 한번 그러면 한번 살펴볼게요. 일단 6월 달은 이렇게 해서 거의 전승을 했고요. 이걸 뭐 이것도 원래 20만 원인데 이것도 거의 수익에 가깝죠. 이건 내가 실수를 해서 일부러 그렇게 한 거니까 거의 6월 달은 뭐 전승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저는 안전한 매매를 이렇게 지향을 합니다. 이렇게 수익금은 적지만 이게 쌓이면은 이렇게 또 큰 수익으로 또 다가오는 것이니까 일단 그렇고요. 그럼 오늘 매매했는 종목을 한번 살펴볼까요? 매매했는 종목은 일지 한번 볼게요. 일지 차트를 한번 보겠습니다.
제가 오늘 매매해서 수익을 올린 종목은 여기 보시는 옴니 시스템이란 종목이고요. 여러분들 제 영상을 꾸준히 지켜보신 분들은 알 것입니다. 제가 옴니 시스템을 이거 엄청 이거 자주 매매했었죠. 예전에. 이렇게 보시면은 여기 보시면은 이때 어떤 바닥에서, 그죠? 바닥에서 상승하는 그림을 보고 저는 보통 이렇게 바닥에 있는 종목들을 잡습니다. 올 초에 이게 매매했는 거죠. 올 초에 이렇게 보시면은, 그죠? 올 초에 이렇게 상승 흐름에서, 이 지금 안 나오네. 상승 흐름에서 계속 이렇게 올라가면서 발라 먹었다 하죠. 어떤 주식하는 용어로 이렇게 수익을 많이 챙긴 종목인데, 이때 이제 수익을 많이 챙긴 종목인데, 여기서 어떤 수익을 많이 챙긴 종목인데, 이게 상승을 하다가 갑자기 이렇게 훅 떨어져, 20% 이상 훅 떨어졌습니다. 저는 한번 매매한 종목은 저희 관심 종목 란에 딱 두고서 매매를 한번 하고 끝낸 종목들은 고리로 이래 관심 종목에 모아두고 가끔씩 이렇게 한 번씩 돌려보는 어떤 그런 경향을 가지고 있거든요. 그러다가 제가 매매한 종목이 생각 이상으로 좀 많이 빠진다 하면은 다시금 또 매수를 하고, 그렇게 저는 또 어떤 새로운 종목을 찾기보다는 제가 매매를 기존에 해왔기 때문에 어떤 이놈들의 움직임을, 주가의 움직임을 다른 종목보다 자세히 좀 이렇게 잘 알 수가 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가끔 돌려보다가 옴니 시스템이 하루는 보니까 이렇게 푹 떨어지는 겁니다. 이게 이제 왜 그런가 하면은 유상증자 공시가 나오면서 20% 이상 빠졌거든요. 이렇게 줄여 보면은 이게 떨어지면서 올라가다가 이렇게 거의 바닥권에 이렇게 가깝게 떨어졌죠. 이렇게 바닥권에, 그죠? 이렇게 바닥권에 이만큼 올려놓고 유상증자 공시로 인해서 떨어졌는데, 여기서 많은 외인들의 물량도 이렇게 많이 들어왔습니다. 이렇게 주가를 올리는 과정에. 그런데 이 물량보다도 더 밑으로 떨어지니까 이게 어떤 기회가 될 수 있는 거죠. 기회가. 그죠? 매수 기회, 좋은 매수 기회. 그래서 제가 이렇게 이제 지켜보다가, 거의 여기서 이제 올라간다고 생각해서 많은 개미들이 붙었을 건데, 여기서 20% 이상 떨어뜨려 보니까 보통 매물도가 이쪽에 형성돼 있겠죠. 최소한 아주 적더라도 뭐 1,700원대인데 지금 이게 지금 1,400원, 1,500원대 놀고 있으니까 얼마나 쌉니까? 그래서 제가 이걸 유심히 지켜보았고요. 그런데 이게 주가가 이제 유상증자 악재가 떠서 계속 빠지더라고요. 빠지면서 밑에서 이제 바닥을 찍었는가 싶어가 이렇게 올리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여기서 조금 매수를 했는데요. 주가가 뭐 거의 바닥이니까, 바닥거니까 저는 무조건 떨어지더라도 물량을 모아간다. 무조건 계속 모은다. 이거는 조만간 올릴 것이다 하고 마음을 먹고 계속 물량을 모을 요량으로 떨어질 때마다 말 그대로 마음 푹 놓고, 쉽게 말해서 마음 푹 놓고 이렇게 모았습니다. 이렇게 떨어질 때마다 매매 마크를 조회를 해보면, 그죠? 이렇게 올라가는 시점에 들어가서 수익을 내고 또 떨어지길래 계속 모았습니다. 떨어질 때마다 계속 모았습니다. 그러다가 어제 좀에 상승을 하고 여기서 흐름을 바깥하는 것 같아서 요걸 유심히 오늘 또 지켜보았죠. 이렇게 어제 상승을 주고 지난 금요일 그게 아느나 다를까 이렇게 오늘 좀에 큰 상승이 이렇게 나와줬습니다. 나와줘 가지고 여기서 어떤 또 제가 오늘 같은 큰 수익을 챙기게 되겠는데요. 요걸 분봉으로 한번 볼까요? 요걸 이렇게 분봉으로 볼 것 같으면은 매매 마크를 줘야만, 분봉은 이거 오늘은 당일 것밖에 안 되네요. 이렇게. 그래가 이제 오늘 또 상승이 이렇게 모아 일봉에 보시면은 이렇게 떨어질 때마다 이렇게 계속해서 물량을 모아왔습니다. 모아오고 이렇게 해서 방향을 틀 때도 모으고 이래서 오늘 3분봉에서 이렇게 보면은 오르길래 이렇게 일단 수익권이니까 올랐을 때 털고, 수익권이기 때문에 털고, 계속 오르는 호가창을 보시면은 제가 항상 주포들의 흐름을 파악을 할 수 있다고 했지 않습니까? 주포들의 의도를. 그래서 오르길래 계속해서 물량을 또 팔기도 했지만은 동시에 어떤 그죠? 물량을 모아 들어갔죠. 이렇게 올라서 팔고 올라가는 과정에서도 또 물량을 더 모으고, 3분봉으로 볼게요. 이렇게 올라가는 과정에서도 또 더 추가 매수를 하고 어떤 스캘핑 같이, 그래가 또 수익이 나면은 위에서 던지고 또 그만큼 빠졌는 만큼 또 물량을 더 모으고 치고받고 싸움을 많이 했죠. 오늘 치열한 전투를 벌였죠. 그렇게 하면서 최고점에 또 팔고 그렇게 해서 오늘은 좀 큰 수익을 이렇게 챙겼고요. 그래서 하락하길래 또 다시금 어느 정도 약간의 기본적인 물량은 지금 모아둔 상태고요. 이렇게 해서 계속 많은 물량을 이렇게 모아오면서 오늘 이렇게 상승을 주어서 오늘 이게 보면 3.6%인데 한 5% 이상 상승을 준 것 같습니다. 오늘 그렇게 해서 오늘 큰 수익을 옴니 시스템에서 남기게 되었습니다. 조금 전에 말했듯이 큰 폭으로 떨어져서 지금 자리는 물려도 충분히 살아나는 자리다 해서 맘 놓고 빠질 때마다 맘 놓고 이렇게 물량을 모은 것이죠. 그리고 오늘 아침까지도 계속해서 그렇게 높은 자리가 아니기 때문에 수익을 챙기면서도 이렇게 물량을 저는 모은 것이죠. 그렇게 해서 오늘의 수익은 달성하였답니다. 이거 보시고 또 여러분들에게 어느 정도 또 도움이 되었으면 합니다. 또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